고등학교 삼 학년이나 아니면 대학 사 학년 혹은 연, 연세 드신 노인들을 가르쳐서 영어로 표현하는 말 가운데 시니어라는 말이 있습니다. 뭐 연장자, 선임자, 또, 또 상급자를 나타내는 이 시연, 시니어라고 저를 부르는데, 그들을 그렇게 부르는 데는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고등학교 삼 학년 학생들은 그들은 신이여 나를 좋은 대학으로 인도하소서라고 기도하고, 또 대학교 사 학년 학생들은 신이여 내게 좋은 직장을 허락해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고, 연세 드신 노인들은 신이여 내 영혼을 주께 부탁하나이다 라고 이렇게 신이여 신이하고 부르짖기 때문에 그래서 그들을 영어로 시니어라고 부른다는 말이 있습니다. 믿거나 말거나. <clears throat> 우리가 미지의 세계, 한 번도 가보지 않은 새로운 세계를 나갈 때는 이런저런 나름대로 불안이 있습니다. 알지 못하는 새로운 세상을 향해 나갈 때 우리에게는 막연한 불안과 두려움을 느끼는 것은 누구나 갖게 되는 인지상정이라고 여겨집니다. 천구백삼십구 년 영국은 이미 이 차 대전의 전쟁의 불길에 저들은 휩싸이게 됩니다. 유럽 전 대륙이 그 참혹한 전쟁의 화마에 사로잡혀 가던 때, 그때 영국의 왕이었던 조지 육 세는 불안에 떨고 있는 국민들의 마음에 위로와 희망을 주기 위해서 크리스마스를 맞아서 저들에게 연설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연설 말미에 <clears throat> 당시로서 그렇게 잘 알려지지 않았던 미니 루이스 하스킨스의 시간의 문이라는 시를 인용해서 그때 읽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 시의 내용은 이런 내용입니다. 나는 시간의 문에 서 있는 남자에게 말했다. 내가 알지 못하는 곳을 안전하게 걸어갈 수 있게 내게 빛을 주시오. 그제 그는 대답했다. 어둠 속으로 나아가시오. 그리고 당신의 손을 하나님의 손에 맡기시오. 그것이 당신을 빛보다 더 낫고 당신이 알고 있는 것보다 안전할 것이오. 우리도 이천십육 년이라는 한 번도 가보지 않은 새로운 날들을 향해 걸어가는 우리들, 올해는 어떤 일들이 우리에게 펼쳐질지 모르는 막연한 불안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 그러나 우리가 걸어가는 인생길에 있어서 우리 손을 하나님의 손에 올려놓을 때 주께서 친히 우리를 붙드시고 지키시고 인도하셔서 주께서 예비하신 은혜의 자리, 축복의 자리, 승리의 자리까지 이끌어 가실 줄 믿습니다.
저는 목사로서 우리 동문교회를 새해 이천십육 년도 하나님께서 우리 온 교회와 성도들을 축복해 주시기 위해서 일 년 동안 목회 계획을 세우면서 신년 초에 부흥성회를 통해서 성도들이 무엇보다도 은혜 받는 것이 무엇보다 필요하겠다고 생각하고 부흥회를 계획했습니다. 근데 부흥회의 성패의 가장 큰 요소 중에 하나는 훌륭한 강사를 초빙하는 것입니다. 저는 좀 체질적으로 전문적인 부흥 강사에 대해서는 말의 신실성에 대해서 크게 신뢰를 하지 못해서 그렇게 제가 환영하는 편이 아닙니다. 성실하게 자기 자리 자리에서 목회하면서 그런 말씀의 은사를 가진 이런 이제 그 강사를 초빙하려고 많이 고심하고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clears throat> 소위 아, 검증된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신뢰하고 인정할 만한 좋은 목사님을 초빙하기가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대개 이런 분들은 예, 소위 인기가 있어서 또, 어, 자기 나름대로 사역에 바빠서 그렇게 많은 날들 부흥회를 위해서 할애하진 않고 그 일 년에 한두 번 나가는 그 부흥회에 가급적이면 큰 교회 가서 많은 사람들을 향해서 말씀을 전하고자 하는 것이 그들 일반적인 관심이기 때문에 이런 분들을 쉽게 초빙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지금 우리 교회 몇 번 오셔서 말씀 전했던 김은영 교수, 장신대 설교학 교수에게 이 시대에 훌륭한 강사 어떤 분이 좋겠느냐고 물었더니 이분이 추천한 분이 저 동안교회 김형준 목사님이었습니다. 그분의 명성이 이미 많이 알려져 있고 그분 섬기는 교회도 크기 때문에 과연 그분이 우리 교회 초청 응할까 하는 것에 대해서 일말 좀 이제 의심도 있었습니다. 전화로 그 교회 비서실에 부탁해서 일월 중에 부흥회를 했으면 좋겠다고 제가 전화를 했더니 며칠 후에 그분이 직접 전화를 주셨습니다. 일월 둘째 주가 비어 있습니다 하고 그의 초청에 응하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당시는 다섯 번의 집회를 했으면 좋겠다고 했는데 우리는 어느 때는 주일부터 시작해서 수요일 저녁까지 일곱 차례, 새벽과 저녁으로 일곱 차례 집회를 해왔기 때문에 수요일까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했더니 이분이 쾌히 이제 수락해서 지난 주일부터 수요일까지 은혜롭게 부흥성회를 잘 마칠 수 있었습니다. 이 성회를 통해서 온 성도들이 크게 은혜 받는 모습을 보면서 저는 나름대로 또 하나 깨달았던 것은 목회라는 것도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니구나. 하나님이 예비하시고 하나님이 섭리하시고 하나님 당신의 교회를 이끌어 가시는구나 하는 걸 생각하고, 하나님께 올해도 이렇게 우리 교회에 은혜 베푸셨으면 끝까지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에게, 우리 모든 이제 교회 모든 우리 권속들에게 큰 축복으로 함께 하시겠다는 믿음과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은 <clears throat> 이스라엘 백성이 사백삼십 년 동안 에집트에서 바로의 노예 생활을 하다가 하나님의 특별한 능력으로 저들을 이제 출애굽시킨 이제 사건. 그러나 저들은 이제 애굽에서 나와 가지고 곧장 그 팔레스타인 땅으로 가자 보면 저들은 십사, 그 저들은 십사 일 정도면 충분히 팔레스타인 땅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동북쪽을 향해서 가게 되면은 소위 요즘 팔레스타인 문제가 나올 때 언급되고 있는 가자지구를 거쳐서 가게 되면은 이제 십사 일이면 갈 수 있는데, 왠지 하나님께 동북쪽으로 이끌지 아니하시고 동남쪽으로 이끄셔서 저희들이 람세스에서 파행해 가지고 숙곳이라는 곳에 이르는데 약 그곳까지 거리가 한 삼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 곳입니다. 이 숙곳이라는 곳에 진을 친 다음에 그 다음에 에담으로, 에담에서 이제 홍해를 건너서 저들을 광야길로 인도해 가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들을 이제 이렇게 하나님께서 인도해 가시는데, 그런데 그들에게는 지금 애굽에서 나올 때 하나님께 특별히 이집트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저들의 마음을 주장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 나올 때 빈손으로 나오지 않게 하시고 금은 폐물을 저들에게 주어서 이제 저들로 하여금 이제 많은 재물을 챙겨 가지고 나올 수 있도록 하나님께 이렇게 배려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저들이 만 육십만 명이라고 하지만 저들은 그동안 노예 생활밖에 한 적이 없었고 한 번도 어떤 군사훈련을 받아보지 않았고 저들 손에는 아무런 무기도 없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많은 그물 폐물을 가지고 나왔으니 저그부터 이제 공격을 당하면 그대로 저들은 이제 지리멸렬하기 쉬운 이런 입장입니다. 그들은 어디로 가야 될지도 어떻게 가야 될지 몰랐던 그들에게 하나님께서는 구름기둥과 불기둥을 보내셔서 하나님께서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저들을 인도해 가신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저들을 인도하신 하나님의 그 불기둥과 구름기둥의 의미는 뭔가? 먼저는 당신의 백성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십칠 절 말씀 보면 바로가 백성들 보낸 후에 블레셋 사람의 땅의 길은 가까울지라도 하나님 그들을 그 길로 인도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이 백성이 전쟁을 하게 되면 마음에 돌이켜 애굽으로 돌아갈까 하셨습니다. 한번 전쟁도 해보지 않은 그들이 이제 블레셋 길로 가게 되면 이미 블레셋 사람들은 철기 문명이 발달해 가지고 그 당시 벌써 철병거까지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근데 아무런 무기도 없던 이스라엘 백성들 그 길로 갔다가는 대뜸 그들에게 이제 전쟁에서 크게 패하기 마련이고, 그러다 보면 그것이 두려워서 도로 다시 이집트로 가서 노예 생활로 도대체 빠질 것을 하나님이 아시고, 하나님께 저들을 동북쪽으로 에집트 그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지 아니하시고 블레셋 사람들 길로 인도하지 아니하시고 동남쪽으로 해서 시나이 반도로 이끄셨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때로 우리들이 걸어가는 인생길에 있어서도 왠지 하나님은 우리를 하여금 곧바로 가게 하지 아니하시고 때로는 돌아가게도 하시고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다리게도 하시고 지체하기도 하시면서 하나님께 우리들의 가는 길에 있어서 곧장 우리들의 생각과 달리 다른 길로 인도하시는 것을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왜 그러실까? 왜 하나님 우리로 하여금 곧바로 우리에게 탄탄대로 인도하시면 좋겠는데 때로는 우회하게 하실 때도 있고 때로는 지연시키실 때도 있고 때로는 멀리 돌아가게도 하실 때가 있는 그 이유가 과연 무엇일까? 우리는 여기 하나님의 깊은 섭리가 있음을 우리는 생각해야만 됩니다. 저희 성 어거스틴이 어느 곳에 가서 복음을 전하려고 나름대로 계획을 세우고 그걸 찾아가게 되는데, 근데 그 가는 길을 알지 못해서 그 길을 잘 아는 안내인한테 부탁해가지고 자기를 가이드 해달라고 이렇게 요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인도하는 대로 갔는데 하루 길을 다 간 다음에도 그곳에 도착 그곳이 나오지 않는 겁니다. 이상하다 했는데 이 가이드하는 사람이 아이고, 내가 길을 착각했습니다. 다른 길로 그만 잘못 와버리고 말았습니다. 이거 어쩌면 좋죠. 그래서 그날 그곳에 가서 말씀 전하던 계획이 수포로 돌아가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다음에 알았더니 만약 어거스틴이 원래 예정했던 그 길로 갔더라면 어거스틴을 반대하는 사람들이 칼을 들고 거기서 매복해 있다가 어거스틴 지나가면 그를 죽이려고 이미 그곳에 다 기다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걸 보고 어거스틴은 깜짝 놀라면서 아, 하나님께 저들을 이렇게 그 가이드의 착각을 통해서도 하나님께 나를 인도하시는구나 하는 사실을 새삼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의 인생길에 있어서도 때로는 이렇게 저렇게 우리들이 앞으로 가는 길을 막으시기도 하시고 때로는 돌아가게도 하시면서 우리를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로 이끌어 가신다는 사실을 우리 잊지 말아야 됩니다. 미국의 프란체스코 선교의 전도지에 보면 이런 글이 있습니다. 나는 길이니 나를 따르면 안전하리라. 나는 진리니 믿을 수 있을 것이며 나는 생명이니 풍성한 삶을 얻을 것이라. 나는 빛이니 인생을 지켜줄 것이며 나는 목자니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리라. 나는 전능자니 모든 창조물들을 다스릴 것이며 나는 너를 지은 자니 변치 않고 사랑하리라. 나는 친구니 너를 영원히 잊지 않을 것이며 내 말을 지키고 순종하면 영원한 행복을 누리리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인도하셨던 것처럼 오늘도 당신 택한 성도들의 삶을 인도하시고 하나님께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런가 하면 구름기둥과 불기둥은 하나님 보호의 손길이기도 합니다. 이십일 절 말씀 보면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가시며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기둥을 그들에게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셨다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왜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기둥이었을까? 물론 시각적으로 낮에는 불기둥 같으면 밝은 태양빛도 잘 보이지는 않습니다. 구름 기둥은 눈에 선명하게 드러나길 것이고 또 깜깜한 밤중에는 불기둥이 그들에게 환하게 비칠 것이지 구름 기둥 같으면 그들에게 눈에 잘 드러나지 않을 것입니다. 이런 저들에게 시각적인 면을 이용해서 저들에게 잘 보이도록 하시기 위한 면이 있겠지만, 그러나 이것보다도 사막의 그 열사의 사막, 그 장렬한 태양빛에서 뜨거운 무더기, 무더운 그 태양빛에서 사막을 가야 될 그들에게 하나님께서는 구름 기둥을 통해서 저들을 그 뜨거운 햇빛으로부터 보호해 주셨고, 밤에는 그 사막의 추위 속에서 하나님의 불기둥으로 저들을 감싸주시면서 따뜻하게 보호해 주셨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려 사십 년 동안 광야길을 걸어갔지만 그 가운데 하나님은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저들을 보호하셔서 무사히 가나안 땅까지 도달하도록 하나님께서 저들을 지켜주셨습니다. 영국 국민들이 가장 존경하는 지도자 가운데 하나, 영국의 깃발 아래서 해가 지는 곳 날이 없다고 말하도록 영국을 세계 최강도로 이끌었던 지도자는 뭐 누구보다도 빅토리아 여왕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이 빅토리아 여왕을 태운 기관차가, 특별열차가 <clears throat> 아, 안개 자욱한 예, 철길을 이제 운행하고 있었는데, 근데 그 기관사가 그 한밤중에 이제 안개 사이로 길을 가다가 보니까 앞에서 웬 사람이 나타나 막 손을 흔드는 이런 어떤 그 이제 그림자가 앞에 비치는 걸 봤습니다. 놀라가지고 기차를 멈추고 그리고 앞에 가서 봤는데 도무지 아무리 봐도 사람은 없었습니다. 웬일일까, 무슨 일일까 하다가 더 앞으로 나가봤더니 이게 웬일입니까? 간밤에 내렸던 폭우로 인해서 다리가 끊겨진 상태로 있었습니다. 만약 조금만 더 나갔더라면 꼼짝없이 그 끊어진 철도, 철길 하에서 이 기차는 큰 사고를 낼 뻔했었던 것입니다. 기차를 이제 다른 길로 돌려가지고 무사히 돌아온 다음에 에, 영국 이제 왜 도대체 그때 아무 사람도 없었는데 왜 그곳에 이런 그 손을 흔드는 그림자가 비쳤을까 하고 열차를 면밀히 조사해 봤습니다. 그랬더니 앞에 헤드라이트, 기차의 앞을 비춰주는 헤드라이트 안에 나방이 한 마리가 그 속에 들어가 있어서 뜨거운 열기 속에서 막 날개짓을 퍼럭퍼럭한 것이 그것이 마치 사람이 앞에서 손을 흔드는 것처럼 이렇게 비춰졌던 걸 알고 이것을 그 빅토리아 여왕한테 가서 보고했습니다. 그랬더니 빅토리아 여왕이 이렇게 말하더랍니다. 나는 그것이 우연이었다고 생각지 않습니다. 그것은 우리를 보호하신 하나님의 손길이었습니다. 하나님께 택한 성도들, 우리는 어떤 길로 가야 될지 무슨 일을 만날지 모르지만 하나님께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보호하셨던 것처럼 이제도 하나님 당신의 백성들을 보호하시고 지켜주십니다.
그런가 하면 구름기둥과 불기둥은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물론 이십이 절 말씀 보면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이 백성 앞에 떠나지 아니했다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삼십삼 장 구 절로 십 절 말씀 보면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때 구름기둥이 내려 회막문에 서며 여호와께서 모세와 말씀하시니 모든 백성이 회막문에 구름기둥이 서 있는 것을 보고 다 일어나 각기 장막문에 서서 예배하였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기름기둥은 곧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신 바로 형상 그 자체였던 것입니다. 저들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 저들은 애굽에서 사백삼십 년 동안 그 노예살이 하다가 나왔던 저들, 이제 어디로 어떻게 가야 되는지 몰랐지만 하나님 친 저들과 동행하셨고 하나님의 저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우리 인생길에서 하나님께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 동행하신다는 것, 이것보다 더 큰 축복, 이것보다 더 귀한 은혜는 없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스탠리 존스 선교사가 인도의 오지에서 선교하고 있는 동안 하루는 그 오지 어느 곳에 가서 복음을 전하려고 그 숲속을 헤매다가 그만 길을 잃게 되고 맙니다. 그는 그 숲속을 한참 헤매도 도무지 길이 없는 곳에서 이제 그는 큰 두려움에 휩싸였는데 마침 그 숲속에서 나무를 베고 있는 한 나무꾼을 만났습니다. 아, 찾아가서는 아, 내가 지금 길을 잃어버렸습니다. 나를 좀 이제 그 이제 도와주십시오. 내가 나를 이곳을 벗어나고 갈 수 있는 내가 가야 될 길을 좀 알려주십시오. 하고 이렇게 부탁합니다. 근데 그 나무꾼은 기다리라고 말하더니 계속 나무만 베고 있는 것입니다. 너무 조급하고 답답했지만 그 사람 없이는 그걸 도저히 벗어날 수가 없는지라 그 사람 일을 마칠 때까지 기다렸다. 무려 여덟 시간 동안이나 그렇게 나무를 베다가 이제 따라오라고 하는 겁니다. 도대체 어느 길이 있습니까? 길이 어딥니까? 물었더니 이 나무꾼이 하는 말이 여기에 길은 없습니다. 내가 곧 길입니다. 라고 말하면서 그를 그곳에서 이끌고 가더라는 것이지요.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이 우리의 인생의 길이 되셔서 우리를 생명으로, 구원으로, 영생으로, 축복으로 인도해 주십니다. <clears throat> 우리는 주님께서 우리의 길이 되시고 우리에게 생명이 되시고 구름기둥과 불기둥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시라면 그 하나님 앞에 우리는 어떤 자세로 주님의 앞에 우리가 서야 될 것인가? 무엇보다 우리는 주님의 주권을 인정해야 됩니다. 우리 인생이라는 것이 내 의지와 내 결심대로 내 노력대로만 살아가는 건 아닙니다. 사도 바울은 그는 어느 때든지 주의 뜻이면 가리라, 주의 뜻이면 오리라, 주께서 우리에게 좋은 길을 허락하시길 원하노라 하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는 내가 목이 끊어지는 한이 있어도 내가 가겠다고 이렇게 함부로 장담하지 않았습니다.
어느 때도 하나님께서 평안한 길 주시기를, 어느 때 하나님께 그에게 합당한 길 주시기를 기대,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허락하시는 그대로 그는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갔던 것, 이것이 바울의 선교의 전략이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이는 바울의 선교에 대해서 그는 전략 없는 것이 전략이었다고 이런 표현까지도 쓰고 있습니다. 자기 나름대로 억지로 계획하지 않고 하나님께 그때그때 감동하시고 인도하시는 그 길 따라 걸어갔던 것, 이것이 바울의 선교의 자세였다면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있어서도 하나님이 허락하실 때, 하나님께 우리에게 축복하실 때 우리는 어떤 것도 이룰 수 있음을 우리는 믿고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겸손히 따라가는 이 자세가 필요합니다. 천구백팔십육 년 유월 이십팔일자 샌프란시스코 일간지에 이런 기사가 실린 적이 있습니다. 그 지역에 살고 있는 스물여덟 살의 피아니스트인 타블로프라는 이제 젊은이가 그 젊은 나이도 불구하고 피아노의 대가로 인정을 받는 사람이었는데, 그는 이 년 전에 뉴욕의 카네기 홀에서 성황리에 데뷔했고, 그리고 천구백팔십육 년도 소련 모스크바의, 모스크바의 차이콥스키 경연대회에 초청을 받았습니다. 모스크바의 차이콥스키 음악 경연대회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대회로서 마치 올림픽을 사 년마다 치르듯이 여기서도 우승자는 곧 세계의 각광받는 이제 그 연주자로 이렇게 인정받는 세계적인 최고의 에, 그 수준의 에, 음악 콩쿠르입니다. 이 타브로프의 어머니는 말하기를 자기 아들은 이 기회를 위해서 십 년 동안 준비했다고 하면서 그 대회에 나가기 위해서 그는 러시아어를 공부하기 위해서 어느 정도 회화까지도 가능할 정도로 이렇게 실력까지도 갖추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우승을 확신하면서 그는 모스크바로 갔습니다. 경연대회 하루 전날 모스크바 시내에 나가서 한 레스토랑에 식사를 하고 있는데, 근데 벌 한 마리가 날라와서 웽하고 날라오더니 그의 새끼 손가락을 탁 쏘고는 그리고 날아가 버렸습니다. 갑자기 손가락이 붓기 시작하더니 그는 이제 말할 수 없는 통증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도저히 그 다음날 그는 연주할 수 없어서 사정을 했더니 그 이제 그 감독관이 그 몇 연기를 해주기까지 했습니다. 근데 연기해줘서도 끝내 그는 그 제 실력 발휘를 하지 못하고 거기, 거기, 그, 거기서 탈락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사 년 후에는 이미 그 나이가 지나서 그 대회 경시할 수 있는, 응시할 수 있는 이런 기회마저도 그는 잃어버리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는 십 년을 준비했고 만반의 모든 걸 다 갖췄다고 자신만만하게 러시아어까지 공부해서 거기까지 찾아갔지만 벌 한 마리 때문에 그는 그 황금 같은 기회를 놓치고 말았습니다. 우리의 삶도 그렇죠. 우리도 내가 다 노력했다고, 내가 준비했다고 내 뜻대로 다 되는 것만 아닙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셔야, 하나님이 축복하셔야만 모든 건 가능하다는 것을 우리는 겸손히 인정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런가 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신뢰해야만 됩니다. 하나님께 인도하시는 길을 하나님께 책임져 주시고 하나님께서 저들을 하나님께서 이제 보호하시고 하나님께 돌보신다는 이 사실을 믿어 의심치 말아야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왔을 때 저들 앞에 홍해 바다가 가로막고 있고 뒤에서는 바로의 군대가 막 뒤쫓아올 때 저들은 당황해서 어쩔 줄 몰라면서 모세한테 원망합니다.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 당신은 우리를 이끌어내서 이 광야에 죽게 하느냐? 어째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 이끌어내서 우리로 우리에게 이같이 하느냐고 이렇게 모세에게 막 원망하며 불평을 쏟아놓습니다. 이때 모세가 한 말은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 오늘 너희를 위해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그저 이제 이스라엘 백성과 <clears throat> 애굽 군대 사이에 하나님의 사자와 구름 기둥이 앞에 서고 뒤로 저들을 가리면서 혼란에 빠뜨렸고 그 하나님께서 홍해바다를 가르셔서 이 이스라엘 백성 무사히 건너게 하셨고 뒤쫓아왔던 모든 애굽 군대들은 그만 그 물속에 수장당하고 마는 이런 놀라운 기적이 나타나게 됐던 것입니다. 하나님께 당신의 백성을 끝까지 돌보시 책임지시는 사실을 우리는 믿어야 될 것입니다. 그, 그리고 뿐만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야 될 것입니다. 아, 민수기 구 장 십칠 절 십팔 절만 보면 구름이 성막에서 떠오르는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곧 행진하였고 구름이 머무는 곳에 이스라엘 자손이 진을 쳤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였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을 쳤으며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는 동안엔 그들이 진영에 머물렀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가라고 하시면 그대로 저들을 움직였고 멈추라 하면 그들은 멈췄으며 어느 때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저들은 순종했을 때 무사히 저들은 광야를 지나서 가나안 땅까지 갈 수 있었습니다. 기적의 사람이었던 조지 뮬러는 말하기를 하나님을 따르자. 그러나 하나님보다 앞서지 말자. 성령보다 기도보다, 기도보다 앞서지 말자고 늘 그걸 이렇게 말하면서 이것을 자기의 인생 철학으로 삼았다고 합니다. 하나님께 인도하시는 길, 그 길에 하나님의 보장이 있고 하나님의 약속이 있고 하나님의 축복이 있고 하나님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임재가 있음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 명령에 순종해 나가게 될 때 여기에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온갖 은사와 축복이 있음을 우리는 믿어야 됩니다. 지금부터 약 오백여 년 전 이 땅의 사람들은 문명국가에서는 아메리카라는 신대륙이 있다는 사실조차 모르던 때 천사백구십이 년 크리스토퍼 콜럼버스는 작은 범선으로 스페인을 떠나서 서쪽으로 서쪽으로 항해를 계속했습니다.
가도 가도 바다와 하늘뿐이었고 높은 파도와 이제 바람에 저들은 시달려야만 됐습니다. 그런 악조건 속에서 이제 선원들은 나중에는 지치고 때로는 저들은 이제 심지어 선장했던 콜럼버스를 죽이려고까지 했었고, 이런 참으로 이제 어려운 분위기 속에서 만약 저들에게 다수결로 의견을 물어서 결정했더라면 그들은 당장 돌아가 버리고 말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물과 식량까지 떨어져서 더 이상 어찌할 수 없는 이런 막다른 시점에 왔는데, 그때가 천사백구십이 년 시월 십이일이었습니다. 그 밤을 지나고 났을 때 저들 눈앞에 한 대륙이 펼쳐지게 됩니다. 저들은 바하마 군도를 발견한 것입니다. 콜럼버스는 천오백이 년 스페인 국왕에게 바친 항해 회고록에서 이런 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가 배를 전진시킨 것은 수학의 힘이나 나침반 때문이 아니었다. 나는 이사야서를 읽으면서 남은 자의 믿음을 갖게 되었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그가 처음 발견해서 도착했던 섬은 바하마 군도에 있는 섬이었는데 그 섬의 이름을 산살바도르라고 이렇게 이름을 명명했습니다. 이 산살바도르라는 말은 영어로는 세이비어, 구세주라는 뜻을 가진 이름, 이름입니다. 이렇게 그 처음 발견한 섬을 구세주라고 이름을 붙이게 된 그 이유에 대해서 그는 말하기를, 예수님께서 내게 소망을 주시고 비전을 주시고 용기를 주셨기 때문에 내가 여기에 도달할 수 있었다고 그는 이렇게 이제 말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함께 하셨고 주께서 지켜주셨고 주께서 인도하셔서 여기까지 무사히 도착했다는 그 믿음의 고백으로 그 섬 이름을 산살바도르, 어, 어, 세이비어라는 이 이름으로 붙이면서 구세주라고 그는 고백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대중목욕탕 같은 데 가면 그런 글귀가 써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귀중품은 주인에게 맡기십시오. 맡기지 않은 물건은 책임지지 않습니다. 어쩌면 우리의 인생도 주님께 맡길 때 주님께 우리들의 인생을 책임져 주십니다. 모든 건 내 자의로, 내 생각과 내 판단으로, 내 주장과 내 상식에서만 매여 있을 때 우리는 주님의 인도하심, 주님의 지켜주심, 주님의 함께하심을 경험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내 삶의 모든 걸 주님 앞에 맡기고 주님 인도하심 따라 걸어가게 될 때 주님께서 우리가 날마다 동행하시며 우리를 복된 길로 인도하시고 주께서 모든 위기 가운데 우리를 지켜주실 것을 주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신약의 말씀, 그러므로 그들이 하나님 보좌 앞에 있고 또 그의 성전에서 밤낮 하나님을 섬김에 보좌에 앉으신 이가 그들 위에 장막을 치시리니 그들이 다시는 주리지도 아니하며 목마르지도 아니하고 해나 아무 뜨거운 기운에 상하지도 아니하리니 이는 보좌 가운데 계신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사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줄 것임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천국을 향해 순례길을 걷고 있는 우리들, 주님께 우리 자신의 모든 걸 맡기고 의지하고 나갈 때 주께서는 우리들을 생명수샘으로 인도하셔서 가란 목을 죽여주시고 그리고 우리들의 모든 눈에서 눈물을 씻어줄 것이라고 성경은 약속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함께 하시는 주님 의지하여 끝까지 우리들의 순례길을 달려가는 중에 주께서 인도하시고 주께서 돌보시고 주께 지켜주고 공급하심 속에서 끝까지 믿음의 길을 달려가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축복의 땅 저 영원한 가나안까지 이룰 수 있는 모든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저에게 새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저희들 한 번도 가보지 않은 세계를 걸어갈 수 있도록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앞으로 어디를 향해 어디로 어떻게 가야 될지 모르는 저희들이지만, 그러나 주님이 저희들의 목자가 되어 주신다면, 그리고 저희가 그 음성을 듣고 그 인도하심 따라 걸어가기만 한다면 저희들이 가는 길이 복된 길이요 승리 길이요 축복의 길 될 줄 믿습니다. 어떤 위험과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날지라도 해받지 않도록 주께 저희를 보호해 주실 것을 확신합니다. 하나님, 주님의 주권을 신뢰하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그 길 따라 걸어가는 중에 하나님, 올해도 하나님께 예비하신 축복의 자리에 다다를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저희들 인생의 마지막에 영원한 천국까지 달려갈 수 있는 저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